처음 할 때보다 애들이 수준이 너무 높아졌어.
너 수준이 안 올라가는 거야?
다 똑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 넌 좀 낮아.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다 똑같아. 다 똑같은데
다 똑같은데 넌 좀 낮아.
내가 많이 욕먹는 것 뿐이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냥 못하는 것뿐이야.
아, 내가 팀이라서 참고 하는 건데.
그럼 넌 따로따로 할까?
어?
따로따로 따로 할까?
그냥 따로따로 아예?
음.
그 의미가 있어? 딱 헬기 소리 나는데?
쟤네 오겠다.
아, 저기 있구나. 저 버그인가?
적 헬기다.
그냥 쏜다.
날 노린다.
아, 쓰러짐.
헬기 발견.
전멸, 전멸.
저 그래.
야, 저기 누구 쏜다, 저거 누가. 저 멀리 있는 거.
이동.
아, 저거 터쳤네, 누가? 벌써? 뭐야, 얘. 낙하산인가?
이동한다.
저기 있다.
알린다.
낙하산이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이동한다.
쟤 보인다. 쓰러져 있네. 잠깐, 저거 친구 올린 거 기다리자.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목표 표시.
왔다, 여기.
목표 표시.
저 쓰러지.
나이스.
아, 저 비상 떨어졌어.
아, 들어갔다, 안쪽으로. 얘 부활
무장비
상공의 적
있어,
발견.
무인 정찰기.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전멸, 전멸.
맞았다.
야, 거기 그거 있다. 뭐냐, 이거 얘네.
장갑 상자 뭐. 어. 장갑 상자 하나 까고 하나 먹. 뭐야, 자기도 있네.
어, 내가 뭐 유탄 발사기 있네. 이 앞에부터 잡자.
안전지역으로 이동해야 한다.
소리 들린다.
나이스.
팀전멸.
발소리.
공격받고 있다.
전멸, 전멸.
다전멸이야? 무슨 한명 잡을 때마다.
아, 뭐야, 스나. 어디서 쏜 거야? 서방사에서 쏜 거 같은데? 뒤네? 파랑핑 쪽, 파랑핑 옥상. 슈퍼스토어 옥상.
아, 보인다, 보인다. 맞다.
잘 쏜다.
아, 어, 개잘 쏘는데?
가스 접근 중.
아니, 서서 나와봐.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이쪽 조심하고.
전진한다.
저기 팀전멸.
군대가 상위 5위 안에 들었다.
오, 나이스.
쐐기를 박아라.
3명 남았어, 3명. 3팀 3명.
어, 그러네.
2대 1대1.
상황이 좋지 않다.
아니면 2대 2대 1이구나.
모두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계속 그냥 이게. 왼쪽으로 돌아서 갈까?
아니, 우리 정면 넘어가야 돼. 저기 있다, 보인다.
목표 표시.
하나 쓰러지?
나이스.
전멸, 전멸, 1대1, 2대1. 갑박할게, 천천히 할게. 너 저기 담벼락 나갈 준비해봐. 나 위치 찾아볼게. 저쪽 담벼락.
공격받고 있다.
전멸, 전멸.
임무 완료. 훌륭하다.
오, 나이스. 야, 얘!
아, 뭐야.
공격받고 있다.
와, 여기 있어! 존버. 바로 문 뒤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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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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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됐어. 괜찮아.
너야?
아, 나야. 미루 얘네 우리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아, 갑바 없다, 여기다.
1층이야, 너?
2층, 2층. 2층 개피.
아군이 군락에 있다.
모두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여기 팀장?
아니야?
아. 아직 상점에 있다. 둘.
목표 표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싸워도 돼.
나온다, 하나. 전멸. 이거 먹자.
어, 나이스.
다리 건너간다.
적 발견했다.
다리 밑으로? 다리 밑으로 가서 쏠게. 그냥. 쟤 뛴다? 저 쏘자, 그냥.
파터짐. 바로 위로 올라간다. 계단. 한 대. 전멸. 가자.
뭐야, 나 보이지도 않았어.
네가 못 본 거야.
적이 강화하고 있다.
뭐야, 여기.
하나다.
목표 표시.
갑박해짐. 어디 친구 있을 거야. 친구 있으니까 일로 왔겠지? 심박 찍어가면서 쟤 잡히니까.
어, 찝힌다. 다시.
39m. 이 안에.
어,
둘 다 위에 있나 보다. 뭐야, 이 새끼.
뭐야.
혼자 있었구나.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또? 내 집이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죽였어? 죽였어?
<laughs> 여기 찍혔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동.
어, 봤어. 어디가,
여기 그냥 엎어져 있어. 여기 조심하고.
이동.
아, 저기 안 찍힌다. 저 나무 있는데 뭔 말인지 알지?
이동한다.
어.
가스가 가까워진다.
그냥 고지대 먹어야 되지 않나, 우리?
새 안전 지역으로 가.
이쪽으로 간다.
저기 먹어야 되는데.
어, 저기. 근데 다 누구나 저기 생각하고 있겠지?
프리즌.
움직임 포착. 당했다.
아, 이거 안 돼.
적 발견.
쟤 나와야 되거든. 다음 당기면. 쟤 방금 맞은 것 같은데 떨어지다가. 그냥 뛰어도 될. 기다려, 기다려. 너 기다려. 아, 좆됐다. 저기 있거든?
가스 접근 중이다.
뛴다. 떴어.
놈들이다. 안전지역으로 이동해야 한다.
아니, 파랑핑으로 일로 와봐. 밑에서 스나 소리 있었어? 쟤네 맞는다. 저기 있다.
목표 표시.
거기 걔한테 너무 들이대지 마봐. 우리 이따 위치 생기자. 각이 너무 많아. 아래도 있어.
현재 10명 남았다.
나 이 왼쪽 볼게.
계속하라.
이 바로 아래에 있는데? 쟤 보인다. 나 내려가서 쟤네 잡고 올게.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
야, 잠매. 거기 니가 위, 아, 너 내려왔어?
어,
아, 좆됐다. 2대2대2.
저기 있다, 한 팀.
놈들이다.
일단 쟤네가 쟤네 싸워주길 바래야 되는데.
일단 대기할까?
분대가 상위 5위 안에 들었다.
여기서?
쐐기를 박아라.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당했다. 적 공격이다.
우리 머리 왼쪽 위, 왼쪽 위 조심하고. 쟤네 남한테 가리고.
한 명 쓰러져.
나이스.
아, 바빠 좀.
목표에 공격 요청한다.
여기는 로저 20. 알겠다. 확산탄을 발사하겠다.
건이 일로와. 저 전면인데, 건이야, 이 머리 위에 있거든, 이제?
어. 나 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도와줄게, 걱정 마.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아, 바빠 좀.
이 왼쪽 편이거든, 이제?
가스가 온다. 안전지대로 가.
이거 위에 있을 것 같아.
잡힌다. 오른쪽 아래, 40m. 올라온다.
적 발견했다.
나이스!
당연한 승리군.
마지막에 심박 잡혀 다행이다. 2연승 뭔데, 2연승. 건이야.
나 그 족발 먹고 갈게.